드론 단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드론 수업, 미래를 여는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 드론 수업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미래의 직업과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육 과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드론 기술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가운데 드론 교육은 이제 필수가 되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는 드론 수업을 통해 학생들에게 드론 운용부터 자격증 취득까지 체계적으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의 드론 수업은 초중고등학교, 공공기관, 그리고 다양한 단체들을 대상으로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각기 다른 교육 목표와 수준에 맞춘 다양한 드론 수업을 통해 참여자는 드론의 기본부터 고급 운용 기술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 특히 드론 자격증 취득 과정은 실무에서 활용 가능한 중요한 자격을 제공하여 취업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드론을 처음 접하는 분들도 걱정 없이 시작할 수 있도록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는 단계별 드론 수업을 진행합니다. 기초부터 고급 과정까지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드론을 활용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드론 강사 과정도 제공되어 교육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강사로서의 경로도 열려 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의 드론 수업은 단체 교육에 최적화되어 있어 드론 교육센터를 통한 대규모 교육을 진행하는 것이 매우 효율적입니다. 기업, 학교, 공공기관 등에서 그룹 단위로 드론 수업을 신청하면 맞춤형 교육을 통해 드론의 매력을 최대한 경험할 수 있습니다. 드론 수업을 통해 미래의 드론 전망을 준비하고 드론을 다룰 수 있는 전문적인 능력을 키워보세요. 드론 교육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교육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